자, face down 상태입니다. 견갑골하고 늑골 사이, 특히 이제 여기서 이제 견갑하근에 포커스를 맞추겠습니다. 견갑하근은 내회전을 하는 근육이죠. 물론 이제 내회전도 하고 외회전도 돕기도 합니다. 이 상완골두가 관절와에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그 시스템에는 이제 외회전도 돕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제 내회전을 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외회전시키고 외전을 시키게 되면 견갑하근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체인을 세운 상태에서 외전, 내회전을 합니다. 자, 이때 이제 몸통이 따라오지 않도록 견갑골 내측형을 고정을 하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몸이 C자형에 가깝게 유선을 그리면서 내회전과 외전을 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견갑골은 상방 회전도 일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소결절 부위가 굉장히 멀어지면서 정지부 쪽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겠죠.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견갑하근을 푸는 테크닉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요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체인을 했기 때문에 체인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말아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까 그 움직임하고는 조금 더 다르게 강한 압으로 이 정지부 쪽을 더 많이 스트레칭 할 수가 있어요. 자, 지면에 붙인 상태에서 유선을 그리면서 내회전과 외전을 극대화합니다. 자, 이렇게 자꾸 외전을 해도 되고요. 상방 회전을 시켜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연성을 갖고 하시고 좀 더 강하게 압을 요 정지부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고 싶으면은 이렇게 약간 크로스된 상태에서 압을 주시면 되겠어요. 자, 전체적으로는 견갑골이 몸통에서 많이 상방으로 외전이 됐고요. 또 내회전을 시키면서 상극에 있는 그 견갑골은 견갑골의 삼각 부위는 또 많이 여기가 그 익상이 되게 돼서 이완이 됩니다. 자, 피부로 가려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움직임이 약간 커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로 이 관절의 기능적인 면에서 볼 때는 굉장히 많이 다이나믹하게 관절의 무브먼트가 일어났다고 볼 수가 있어요.